태평양을 양분한다는 목표로 해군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모두의 보좌관입니다. 얼마 전 인도네시아의 한 섬에서 이상한 물체가 하나 발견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건데요. 조사 결과 중국 해군의 무인 잠수정으로 밝혀져 논란이 일었습니다. 게다가 이게 발견된 게 이번 한 번뿐이 아니었습니다. 인도네시아 당국에 걸린 것만 해도 세 번째인데요. 사진 보이시죠? 이 친구는 귀엽기까지 한데요. 잠수정이 발견된 위치는 중국과 멀리 떨어진, 심지어 호주와도 가까운 해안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은 왜 이런 무인정들을 계속 먼 바다로 보내고 있는 걸까요? 더불어 중국은 현재 해군 함정을 끝없이 늘리고 있는데요. 이미 함정수로는 미국을 넘어섰고 두 번째 국산 항공모함 산동이 실전 배치를 준비 중이며 사만 톤이 넘는 강습 상륙함 또한 진수됐습니다. 이대로라면 중국 해군은 미 해군에 버금가는 정도의 규모를 갖게 될 거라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중국은 이천오십 년까지 미국과 태평양을 양분한다는 목표로 해군력을 강화하고 있는데요. 특히 해양 탐사 등을 목표로 무인정을 계속 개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앞서 인도네시아에서 발견된 잠수정들도 이러한 흐름과 무관하다고 할 수 없겠죠. 중국은 현재 우리나라와는 이어도 주변 해역을, 일본과는 센카쿠 열도를, 동남아시아 국가들과는 남중국해를 두고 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미국 또한 이 분쟁의 가세에 중국을 압박하게 되었는데요. 중국의 자세는 강경합니다. 자국의 바다를 단 한 뼘도 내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중국이 어째서 이렇게 해양에 사활을 걸게 되었는지 역사적 관점을 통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중국은 전통적으로 대륙 세력으로 분류되었습니다. 대륙을 기반으로 오랜 문명을 갈고 닦은 나라들을 지정학에서는 주로 대륙 세력이라고 부르는데요. 페어뱅크와 같은 서양 중국 사학자들은 지리적 조건에 입각해 중국의 전근대 역사를 농경을 하는 중국과 유목 생활을 하는 북방 세력의 대립구도로 설명했습니다. 화의 분별 의식은 농경을 통해 문명을 발전시켰던 중국인들이 스스로를 유목 생활을 하던 북방의 이민족들과 구별하면서 생긴 일종의 자의식이자 문화적 우월의식이었습니다. 천고마비라는 사자성어에서도 알 수 있듯이 북방 유목민족들은 가을이 되면 중국의 농경지를 무참히 약탈했기에 중원에 위치한 국가들은 국경 근처에 장성을 쌓아 스스로를 보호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장성은 문명과 야만을 가르는 문화적 경계선의 역할도 했는데요. 왼쪽은 한대의 장성이고 오른쪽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고 또 지금도 남아있는 명나라 때의 장성입니다. 이렇듯 장성을 기준으로 중원과 북방은 군사적, 경제적, 문화적으로 분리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경계가 있는 곳에 늘 접경지 또한 있는 법입니다. 사진을 보시죠. 황하가 북쪽으로 크게 휘돌아 흐르는 이 땅을 하남 또는 오르도스라고 불렀는데요. 이곳 하남은 농경과 유목이 모두 가능한 반농 반목 지역이면서 상대방의 침략을 막는 군사적 요충지이기도 했습니다. 왼쪽은 한나라 무제 시절을 나타낸 지도이고 오른쪽은 칠 세기경의 당나라를 나타낸 지도입니다. 두 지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당시 두 나라 모두 요충지인 하남을 차지했고 이를 바탕으로 유목민족을 제압하여 전성기를 이룩했습니다. 반대로 북방 유목민족이 하남을 차지하는 경우 중국은 그들의 침략에 시달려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몇백 년이 흐르면서 농경과 유목의 중심축도 점차 이동하기 시작하는데요. 중국 정치의 중심이 관중에서 산동으로, 유목민족의 중심이 막북에서 요동으로 이동하면서 그들 사이에 낀 접경지도 하남에서 연운 십육 주로 바뀌게 됩니다. 연운 십육 주에 대한 얘기를 잠깐 하자면 이 땅은 원래 중원 세력의 영토였으나 후진의 고조 석경당이 거란의 요나라에게 군사 원조의 대가로 할양하게 됩니다. 이후 들어선 송나라는 이곳을 되찾으려고 갖은 노력을 다했으나 끝내 실패합니다. 지금의 베이징 또한 연운 십육 주에 해당하는데요. 이곳은 만리장성 이남 지역이고 지리적인 방해물이 전혀 없어서 유목민족에게는 너무 중요한 군사적 발판이었던 겁니다. 이후 들어선 중국 왕조들은 전부 이곳에 도읍을 정하죠. 이렇듯 중국과 북방 유목민족 간의 군사적 요충지는 상황에 따라 변해왔습니다. 다만 두 거대 세력 간의 대립이라는 구도 자체는 변한 것이 없지만 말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중국사가 일대 전환을 맞게 되는데요. 농경과 유목의 대립으로 바라볼 수 있었던 중국적 세계 질서가 끝나고 마침내 세계가 하나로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서로 고립되어 있던 유럽, 인도, 중국 등의 소우주들은 이제 하나의 세계 안에 통합되었습니다. 중국 중심주의가 종말을 고한 겁니다. 중국에게는 치욕의 시대였습니다. 백 년 동안의 치욕의 시대라고 하여 백년국치의 시대라고 부릅니다. 영국, 프랑스, 미국을 비롯한 제국주의 열강들은 바다를 통해 들어와 압도적인 무력으로 중국을 굴복시켰습니다. 더 나아가 오랑캐라고 취급하던 일본에게도 중국은 씻을 수 없는 패배를 맛보게 됩니다. 중국과 북방 유목민족의 대립구도로 진행됐던 중국의 역사가 이제는 중국과 서구 제국주의 열강의 대립구도로 바뀌게 됩니다. 이때 서구 세력은 중국이 전통적으로 경계했던 만리장성 너머의 초원지대에서 온 게 아니라 바다를 통해 들어왔습니다. 이쯤에서 다시 현재로 돌아와 봅시다.
중국은 백 년의 치욕을 씻고 마침내 미국에 버금가는 강대국으로 올라섰습니다. 중국은 대전환의 시대를 겪었고 이전과는 너무나 다른 중국이 되었습니다. 중국은 그 백 년 동안 바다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천 년 전 북방의 흉노족에게 시달리던 한나라. 한나라 무제의 총애를 받던 곽거병은 유목민족들의 뛰어난 기마전술에 대응하기 위해 정예 기병을 양성했고 결국 하남을 넘어 흉노족을 제압했습니다. 그렇다면 백년 국치의 시대를 지나며 중국은 어떤 깨달음을 얻었을까요? 중국 해군의 아버지로 추앙받는 류화칭 제독은 수십 년 후의 미래를 내다보고 중국 해군의 현대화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또한 그는 드넓은 태평양 위에 도련선이라는 해상 경계선을 설정하고 반접근 지역 거부 전략을 채택했습니다. 그는 제일, 제이, 제삼 도련선을 설정했고 중국 해군이 제일 도련선을 넘어 먼 미래에는 제삼 도련선까지 제해권을 확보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미 해군의 접근을 제이 도련선 부근에서 차단한다는 반접근 전략. 설사 그들이 그 안으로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원활한 작전 수행을 방해한다는 지역 거부 전략을 짠 것입니다. 이 도련선을 보고 만리장성이 생각나는 것은 왜일까요? 실제로 천구백구십칠 년 장쩌민 주석은 이를 바다 위의 만리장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의 하남, 오늘날의 오르도스는 어디가 될까요? 중국과 미국 중 누가 먼저 군사적 요충지를 차지하고 상대방을 제압할까요? 우리나라는 제일 도련선에 접해 있습니다. 과연 우리나라는 장성 바깥에 위치하게 될까요? 안에 위치하게 될까요? 중국과 미국의 해양 패권 경쟁에 우리의 관심이 주목되는 이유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중국 해양 전략의 역사적 배경에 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모두의 보좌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